사르키노스 원형은 사로오라는 할머니 어근에서 유래됐습니다. 형벌의 고통. 고전 헬라로 가보면요. 육신에 속한 자는 형벌의 고통이 있어요. 그래서 솔질하다. 형벌의 고통을 받지 않도록 솔질해 주는 거예요. 철사 와이어 브러쉬로 솔질하면 얼마나 아플까요? 그러니까 잘못하면 상처를 팍 하면서 설교해. 그 아주 기름때 섞여가지고 막 오래된 거 까마귀가 와서 할아버지 할아버지 한다고 그러잖아요. 왜 그렇게 우리 어렸을 땐 발 뒤꿈치에 그렇게 때가 많이 잘 꼈는지. 그럼 막 그 찬물에 펌프해갖고 닦으려니까 닦아집니까? 가끔씩 뜨끈뜨끈한 물에다가 한참 한 시간 불리고 나면 어떻게 하죠? 다 지들이 알아서 내려오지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깊이 은혜 받으면 죄성이 자기들이 알아서 떨어져요. 근데 형벌의 고통을 솔지르라니, 형벌 받은 데도 어려워 죽겠는데, 죄 졌는데 어려워 죽겠는데 그 죄를 하나 하나 구체적으로 얘기하니 얼마나 수치스럽고 창피하고 성질나요. 그러니까 옆에 사람이 자기가 일렀어? 뭐 일르긴 일러. 성령님이 다 보셔서 말씀하시는 거지. 성령님하고 대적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뭐라고 하면. 아, 옆에 있는 집사람 성령님하고 싸움 시키는 거예요.